여기 주차장에서 향일암까지가 육백오십 미터. 음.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 요 갓김치. 아이고. 아, 올라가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여기로 올라갈까? 저기로 올라갈까? 그래도 어, 지금 여기 올라가는 데가 두 군데인데 여기 있고 저기도 있어요. 근데 어, 저는 이쪽 길로 갈 거예요. 와. 어, 날씨가 흐리고 있어. 힘든 길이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편한 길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바다. 귀를 막으려고 해도 귀가 들려요. 어, 어, 날씨가. 어, 어, 시원하다. 어, 너무 시원해. 음, 좋다. 어, 단풍이 아직. 어, 어, 더워. 어, 너무 더워.
어, 단풍나무가 별로 안 예쁘다. 아우, 더워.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
저도 법당이네.
하시는 것 같아요.
관세음보살 조성불사. 음. 안녕하세요. 네, 신나요 채널의 신나요입니다. 네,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한 지 이제 올해가 오 년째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여수 향일암에 왔거든요. 어제 퇴근하고 여섯 시에 퇴근을 하고 청주에서 어, 출발을 해서 여수 숙소에 아홉 시 삼십삼 분에 도착을 했고, 여기는 여섯 시에 숙소에서 출발해서 아홉 시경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일곱 번째 방문 중인데 오늘은 해석하는 우산을 막아놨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게 어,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요. 모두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건강하세요.